네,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순절 삼십사 일째 토요일 저녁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할 차례인데 십일 장은 수요일 저녁 예배에 계속 다루고 있으니 십이 장 하겠습니다. 오늘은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함께 읽고 묵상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히브리서는 인내를 가르칩니다. 인내를 참을성이라고 표현해 보면 아, 이게 개인 차이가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가진 어떤 성품으로서 혹은 타고난 성격, 갈고 닦은 내적인 자질로서의 참을성, 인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참을성은 한계가 명확합니다. 참을 만큼 참았다라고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우리가 인내하면서도 한쪽으로는 인내하지 못할 이유를 계속 생각하고 있고 폭발할 수 있는 가능성, 이 폭발시킬 연료를 쌓아가고 있다는 말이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 인내의 한계는 육체의 한계도 분명히 있죠. 어, 성경이 말하는 인내는 이런 개인적인 자질 성품과는 좀 다릅니다. 어, 예수님을 알 때에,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가질 수 있는 인내입니다. 예수님도 인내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인내는 성품의 강인함이기도 하셨지만 어, 십자가가 끝이 아니고 그 너머에 있는 기쁨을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아시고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가능한 인내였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미래를 알고 볼 수는 없지만 예수님을 바라볼 수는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예수님처럼 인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본문의 권면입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때로 육체적으로 고통스럽고 마음에 낭만과 좌절이 찾아오지만 십자가 너머에 있는 기쁨을 알 때에 그 기쁨이 현실로 들어옵니다. 여러분, 캄캄하고 어두운 방 한가운데에 갇혀 있는데 조그마한 틈이 있어서 빛이 새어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빛은 비록 한 줄기 가는 빛이지만 이 어두운 세상이, 이 캄캄한 방 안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다. 지금 이 상황이 내 삶의 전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근거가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비춰주시는 빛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 중에서 육체적 고통보다 더 큰 것이 부끄러움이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당장 배고프고 당장 아픈 것보다 내가 돋보이고 싶은 욕심, 그리고 그게 뜻대로 안 되는 좌절, 그렇죠. 내가 무시당한다 싶을 때 못 참는 자존심, 이런 것들이 우리 삶을 더욱 힘들게 하고 질곡으로 몰고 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면 누가 뭐래도 내가 소중히 여기는 가치를 진득하게 추구하고 똑바로 앞으로 갈 수 있다면 우리 삶은 얼마나 달라질까요? 또한 예수님이 참으신 것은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셨다 했습니다. 심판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죄가 없으신 분을 심판한 그 부조리가 십자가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를 심판합니다. 누가 죄인입니까? 죄인인 빌라도가 법정의 상석에 앉아있고 심판대에 앉아있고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죄인의 자리에 와 있습니다. 이 부조리가 십자가입니다. 이런 부조리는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세상의 법정이 정의와 공평을 세우기보다 오히려 힘 있는 자들의 폭력의 도구가 되었던 때가 역사 속에 많았습니다. 예수님은 이를 참으셨습니다. 그러나 무기력하게 현실을 인정하고 비급하게 순응하고 포기하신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결국 심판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정의를 세우실 것입니다. 참된 정의를 실현하실 때까지 그 방법도 폭력이 아닌 인자와 긍휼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는 그 기다림으로 인내로 심판하시고 정의를 세우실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이 무력하다 했지만 이것이 참된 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십자가와 부활이 보여주었습니다. 인내는 그 십자가와 부활 속에 있는 인내입니다. 인내는 미래를 만들어내는 질긴 소망입니다. 그것이 성경의 인내입니다. 끝까지 싸우는, 그러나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는 것이 인내입니다. 이 참 인내를 소유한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이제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묵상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부조리한 세상의 한복판에 오셔서 그 모든 죄악과 폭력, 거역, 수치를 다 당하시고 마침내 구원을 이루신 인내의 주님, 소망의 주님을 생각합니다. 우리 역시 이 부조리한 세상에서 탄식하며 눈물 흘리며 살아갑니다. 피곤하여 지치고 낙심되는 순간에 주님 바라볼 수 있는 은혜 주시옵소서. 죄인들의 거역, 악한 이들의 모략, 비급한 이들의 비방을 다 참아내시고 이겨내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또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생각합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서, 생업의 현장에서, 학업의 과정에서, 가정생활을 꾸리면서 우리가 부여받은 과제가 있습니다. 이 과제 앞에서 우리의 능력과 지혜가 부족함을 인정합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아내는 것이 쉽지 않음을 날마다 절감합니다. 더욱 주님 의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 내 판단으로 걸어갈 때 우리 걸음은 자주 곁길로 나가고 또 방황하였습니다. 주님 바라보며 올곧게 우리 인생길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길 앞서 나가신, 그리고 마침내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 따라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